안녕하세요, 한국농약백화점입니다. 이번에 이제 고추밭을 어떻게 만들어야 되나, 어떤 것들이 들어가야 되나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릴까 하고 영상을 만들게 되었는데요. 그 전에 고추밭 만들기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쪽에 이제 사진이 이게 제가 만든 사진입니다. 저희 농약사 앞에 내걸고 저기 이제 영상을 켜놨거든요. 그렇게 해가지고 판매를 하고 있는 사진인데, 여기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이제 여기 요 퇴비, 그리고 여기 비료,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토양 살충제, 그리고 토양 살균제, 그리고 이제 총채벌레약, 그리고 이제 미량요소, 요렇게가 이제 밭을 만드는데 아주 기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 이제 pH를 조절하는 산중화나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거까지는 안 하고 이제 기본적인 거, 정말 이제 꼭 고추밭을 하는데 꼭 필요한 거에 대해서만 좀 설명드릴까 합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요 퇴비는 토양을 개량하기 위해서 필요한 거죠. 요 비분도 있긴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퇴비는 유기물을 투여를 해서 미생물을 활성화시키고 토양을 개량하기 위해서 보통 합니다. 요 퇴비 대신에 유박을 사용하셔도 되고, 퇴비는 보통 한 포에 5평에서 10평 정도 보시면 되고요. 처음에는 이제 가스가 나오기 때문에 한 일주일에서 2주일 정도, 밭을 만들기 일주일에서 2주일 정도 전에 미리 뿌려 놓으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거 복합비료. 복합비료는 여러 가지가 있죠. 여기 나와 있는 복합비료는 이제 기본적인 복합비료인데, 요 복합비료 말고 또 완효성 비료들도 많이 있죠. 예를 들면 여기 엔텍이라든가 여러 가지 비료가 있는데, 이 완효성 비료를 사용하면은 천천히 녹는 거예요. 비료가. 같은 비료의 양이 있더라도 천천히 녹기 때문에 식물이 한꺼번에 비료가 나와도 다 빨아먹을 수가 없어요. 보통 일반 비료가 한 달 정도 비분이 가는데, 이제 완효성 비료는 한 3개월 정도 가거든요. 그러면은 이 비료기를 빠짐없이 빨아먹게 됩니다. 그럼 천천히 빨아먹고 빠짐없이 빨아먹으니까 식물한테는 충분히 비료를 이용할 수 있는 오랜 시간을 줄 수가 있는 거고, 또 토양에는 낭비되는, 용탈되는 비료가 없기 때문에 토양에도 해가 덜 가게 됩니다. 그럼 땅도 지키고 고추도 튼튼하고 오랫동안 클 수 있는 그런 완효성 비료를 요새 많이 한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고자리파리나 그런 나방류를 잡기 위해서 하는 게 이제 기본적인 토양 살충제고요. 그 다음에 이제 토양 살균제, 요거는 이제 요새 좀 많이 하시죠. 탄저도 예방되고, 그리고 이제 요새 장성죽음이라고 하죠.
잘 크다가 중간에 말라 죽는 거, 이게 이제 청고병이랑 흰비단병에 의해서 많이 생깁니다. 또 토양 수분, 그러니까 비가 갑자기 많이 오는 경우가 많이 생겨서 요새 많이 오는데, 청고병은 이제 세균에 의한 병이라서 이걸로는 안 되고요. 흰비단병, 뿌리 쪽에 하얀색 곰팡이가 펴서 장성죽음을 하는 흰비단병을 예방할 수 있고, 탄저병도 토양에 있는, 결국에는 탄저도 토양에 있는 균이 비에 튀겨서 이파리나 과실에 맞아서 탄저병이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토양에 있는 균수 자체를, 탄저 균수 자체를 줄일 수 있는 토양 살균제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총채벌레약인데요. 여기는 이제 유기농 약제가 돼 있는데, 총채약은 제가 영상 전에도 나왔던 영상에도 나왔듯이 돌진이라는 것도 많이 사용합니다. 돌진이 이제 나방, 총채, 진딧물이 같이 되는데, 나방약은 같이 하나를 더 해주시는 게 좋겠더라고요. 그래서 돌진을 하시면은 요 토양 살충제도 하시고 돌진도 하시면은 나방, 진딧물, 총채벌레까지 잘 잡을 수 있고, 여기 있는 이제 유기농 총채벌레 약은 뷰베리아 바시아나라는 균이 들어가 있는 이제 총채벌레 약이에요. 미생물인데, 미생물이 이제 총채벌레 껍데기를 까먹어서 얘가 죽게 하는 약인데, 그 총채벌레 미생물 약제가 많이 있는데 얘가 그래도 함량이 좀 높아요. 보통 1.3에 10에 6승, 보통 그 정도에 들어가 있는데 얘는 1 곱하기 10의 7승이 들어가 있습니다. 한 승마다 10배가 많은 거니까 그래도 상당히 그 미생물의 양이 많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요 미량요소인데, 요 미량요소에 대한 필요성과 그 필요한 이유에 대해서는 제가 전 영상에서도 만들었는데, 이 미량 요소가 들어가야 쉽게 고추가 단단하게 크고, 그리고 고추 끝에 칼슘 결핍이나 그 외에 잔잔바리한 병들을 예방하면서 고추의 품질을 올릴 수 있는 게 요 미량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오늘은 이제 고추 밭을 만드는데 전반적인 거에 대한 기초, 아주 기본으로 되는 것들을 아주 간략하게 설명드렸습니다. 더 좋은 상세한 내용들도 많지만 처음 하시는 분들은 좀 어려울 것 같아서 기본적인 거, 꼭 해야 되는 것들만 한번 말씀드렸고요. 앞으로도 좋은 정보 있으면은 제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에는 혹시 댓글 다신 분들은 다음 주쯤에는 제가 이제 그 실험한 거, 발근제 실험한 거에 대한 영상을 올릴 테니까 또 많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